안녕하세요. 자, 벌써 또 9월이 다가옵니다. 9월달 또 난 관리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난실에 들어왔는데요. 자, 비 오는 소리 많이 나죠? 가을 장마가 올해는 생각보다 약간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매년 이제 가을 장마라는 표현을 할 만큼 가을에 장마전선이 형성이 되네요. 또 9월달 하면 또 태풍이 오죠. 자, 심상치 않습니다. 태풍이 지금 그 필리핀 근해 그걸 뭐라 그러죠? 거기가 뭐 몬순드라프라고 하나요? 태풍이 생기는 곳. 예, 그곳에서 이제 9호 라올라가 지금 저 중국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영향을 줄 것으로 보는 11호 하이쿠이가 각 나라별 그 기상청 예측을 보면 일본이나 한국, 유럽 이쪽에서는 서해 해상으로 들어와서 대략 9월 3일, 4일쯤에 한반도, 즉 이제 서해안에 영향을 주는 걸로 예측을 내놓고 있고요. 영국이나 호주는 중국에 들어갔다가 북한 쪽으로 가는 걸로 이렇게 예측을 내놓고, 그리고 이제 미국 해양 대기청에서는 후지와라 효과, 이게 이제 태풍이 가까이 있으면 아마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나 봐요. 그 후지와라 효과라는 것은 이제 둘이 같이 있을 때 예측을 잘 못하는데 뭐 이렇게 흡수하는 경우도 있고 밀어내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데, 미국 해양 대기청에서는 흡수를 해서 몸집을 키워가지고 일본 규슈를 통과해서 동해로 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고 나머지는 어떤 형태로든 이 태풍 11호 하이쿠이는 한반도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걸로 자꾸 나와요. 자, 9월 달이면 제가 태풍 얘기를 꼭 하게 되네요. 그 난초 관련해서 우리가 관리표를 얘기하는데 제가 꼭 먼저 그 얘기를, 작년에도 그 얘기를 했었죠. 예, 올해도 또 똑같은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재배가 시작됩니다. 아주 올해 혹독한 여름을 치렀죠. 온도도 굉장히 높았고요. 열대야도 굉장히 길었고, 또 난초가 힘들 만큼 뭐 신화, 뭐 물은 빠짐, 별일이 다 있었어요. 그 쉽게 뭐 또 구경썩은병도 다른 애보다 확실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충해 발생도 유독이 심했어요. 그런데 그게 논농사 짓는 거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저는 이제 주변에 논농사를 많이 짓고 저도 짓는데요. 논농사 특히 아주 그 벌레에 의해서 그 무슨 나방이라 하는데 제가 이름은 까먹었고요. 그 나방 피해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잎이 전부 다 쪼글쪼글 말라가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난초에도 그거와 좀 다르지만 충해에 의한 피해가 발생을 합니다. 그 충해는 춘난에서는 독특하게 오죠. 입에 직접 그 시큰을 가하기보다는 그 시큰을 통해서 곰팡이가 침투를 해서 다른 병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생깁니다. 자, 이번 달에 이제 주안점을 두는 건 역시 꽃대 관리입니다. 꽃대 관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엽외품은 이 모양을 어느 정도 이제 2차 생장 때 이 모양을 좀 잡기도 하죠. 연철사를 이용해서 너무 이렇게 잎이 쓰거나 그러면 중입엽 형태 또는 중수엽 형태로 예쁘게 만드는 과정도 요때 시작을 하죠. 요거보다 좀 일찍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일찍 신화를 받았으면 그렇게도 하고, 지금 또 적기입니다. 2차 생장할 때 밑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색화 종류별로 수태 관련해서 꽃봉오리 관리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요것도 색화별로 따로따로 또는 무늬화, 소신까지도 제가 올려드리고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자, 본격적으로 가을 시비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가을 시비. 자, 가을에는 우리가 저질소 또는 무질소를 많이 시비를 하게 되죠. 예, 많이 주어서 튼튼하게 겨울을 대비해서 영양을 충분히 축적하게 할 수 있게 이제 도움을 줘야 되고요. 또 꽃은 역시 이제 영양이 많이 축적이 된 꽃하고 많이 차이가 난다고 그랬어요. 발생력에서도 차이를 보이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관리를 주안점을 두고, 자, 분갈이를 약식 분갈이나 또는 본 분갈이도 필요하면은 이제 가능한 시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열대야는 끝났습니다. 이번 주 이렇게 가을 장마가 시작되면 보통 22도 그 밑으로 내려가죠. 내륙 같은 경우는 한 20도, 18도까지 내려갈 거고요. 그 다음에 해안 쪽은 아직도 한 22도를 유지를 할 겁니다. 낮 기온은 이제 상황에 따라 빛이 많으면은 30도까지 올라갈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약간 흐리면은 한 28도 이렇게 유지를 하겠죠. 자, 그걸 기초로 일단 제가 좀 표를 좀 보면요.
제 항상 프린터기가 시원찮아서 어느 줄은 잘 나오고 잘 안 나오고 합니다. 9월 춘난 관리표. 자, 룩스는 뭐 거의 10,000에서 12,000 룩스 유지를 하고요. 온도는 낮은 기온이 이제 보통 한 18도에서 20, 높은 기온이 27도, 지금은 이보다 높습니다. 높고 이제 9월 달에 저런 정도로 변화가 오지 않을까. 습도가 또 낮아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물 주는 간격이 살짝 벌어집니다. 자, 에이팜, 충해를 잡는 그거는 반드시 해야 되고, 곰팡이약은 톱신엠으로 정했는데요. 이거는 선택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10일쯤에 동양란 유기질 비료죠. 자, 트리코를 접종하실 필요성이 있는 분들은 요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좀 내려오면은 중순경에 살균제 OTB 한 번 더 있고요. 이것도 가급적이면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선택인데 피터스 8000배 부분은 자, 이제 칼슘 성분이 조금씩 높여줘서 튼튼하게 키울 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이나그로, 이거는 저질소 또는 무질소입니다. 거의 저질소, 다이나그로는 그렇게 많이 나오죠. 그리고 하야토닉, 이건 선택적으로 둘이 이제 혼합시는 이렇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태풍, 가을 장마가 있어서 이제 광량이 또 부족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성장이 좀 비정상적으로 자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좀 자세히 좀 보시고, 비료로 대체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유기질 비료 외에 이제 수시로 무기질 비료 보완이 그래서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비오킬 10배는 전년도도 똑같이 말씀드렸지만 수시로 벌레가 보일 때는 전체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부분만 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제 그런, 그러니까 한 난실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두리로 있을 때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태관리, 화통관리 본격적으로 시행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밖에 이제 비도 오고 지금 항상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저는 이제 지금부터 씌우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 보여드려가면서 꽃 달린 것들이 꽤 많습니다. 조금 늦어지는데 워낙 또 제가 올해는 또 전시회가 초대전도 있고, 그리고 저한테 수채화를 배우시는 분들이 한 60명 정도 되는데 올해 첫 전시회를 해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바빠요. 그분들 안 도와드릴 수도 없고, 그분들은 굉장히 설렐 텐데 첫 전시라.
기대도 크고 또 이제 지원도 받아가면서 이제 전시를 하기 때문에 기대가 큰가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의존하는 게 많다 보니까 제가 그쪽에 시간을 많이 뺏깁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난실을 그렇게 하면은 난실이 좀 소홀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9월달 난 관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태풍 들어올 때 혹시 또 어떤 영향이 줄지 모르니까 최상은 역시 일본 규슈를 통해서 동해로 빠지는 게 우리나라 영향을 덜 주는 거고요. 서해로 가면은 서해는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겠죠. 잘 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마도 너무 길지 않는 게 좋거든요. 장마도 어느 정도 빨리 마무리돼서 광량이 적당히 들어와 가지고 우리 춘란 재배하는, 그렇지 않아도 가격 문제로 많이 조금 이렇게 실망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더 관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겠죠. 그걸 믿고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낮 12시에 올리다가 6시로 바꿨습니다. 낮 12시에 올리는 게 굉장히 바빠가지고 제가 워낙 이제 집에 저 혼자 모든 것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6시로 바꿨으니까 그렇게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